슬프긴 하네.
아, 이 개새끼들 빨리 들어와.
야, 그럼 야 정라면 그냥 이 서버에서 나가면 끝나는 거 아니야?
아니, 빨리 돌아와, 개새끼들아.
<laughs>
니 나가 있지 말고 빨리 들어와, 씨발놈들아.
너무하네 씨발.
야, 일단 정남이가 끄면 살게.
바로 끄는 거 봐.
아니, 니들 샀어?
어.
샀다.
끼끼끼 병신 새끼들.
야, 한수미 그동안 고마웠다.
아니, 박정남 씨발 11,000원이라며.
어? 어.
에반데.
씨발 수수료 1,000원 떼가잖아. 아, 개빡치게 하네 또. 아,
수수료를 1,000원을 대가.
포함해서 개새끼야.
포함해서 11,000원이잖아.
나 12,000원 나갔잖아.
왜?
개소리야 이것도.
그건 까비.
개소리야.
계속 12,000원에 어떻게 나가는데?
이렇게 나가.
아, 초대해 이 박정남. 어?
닉네임이 뭐야, 이 새끼. 이 새끼 오프라인 걸려고 손에 이지랄.
근데 이거 인게임 보이스 쓸 거지?
인게임 보이스로 하죠. 야.
자자자, 이거 뭐하는 게임이죠, 선생님들?
자, 님들 이 게임은요, 님들 리썰 컴퍼니 해봤어요?
아니요.
리썰 컴퍼니가 뭐예요?
타르코프 해봤어요, 이 개새끼.
아니요.
아, 또 자기만 아는 거, 또 자기만 아는 거 심하고 해갖고.
야, 간단하게 설명하면은 맵에 있는 귀중품을 카트에 실어서 판매하는 게임임.
아,
그걸로 돈을 벌어서 하는 거임.
님들 10년 뒤에 페이지 죽을 거잖아. 미리 예비 체험 하는 거임. 오케이?
시작하죠.
난 핑크가 좋은 거 같아.
자, 시작합니다.
아, 목소리 존나 웃기냐. 무슨 목소리.
Yes, let's go. 이게 카트인가 보다.
쉐이크랑 싱이랑 노이즈 애니메이션.
아, 병신아, 뭐해?
<laughs>
야, 밀어, 밀어.
오케이.
너 싫어?
오.
아, 그거 정말 개무섭잖아, 이거. 저 안에 있는 거 뭔데?
아, 씨발, 공포 게임이었노, 씨발. 어!
켰냐?
어! 아, 씨발.
님들 안 돼요, 저쪽.
내가 말했잖아, 개처 무섭다고.
나와.
아니 뭐야 정남 공포게임
아니.
뭐해?
맞잖아.
<laughs> 공포 게임 맞았노, 씨발.
아, 존나 깜짝 놀랐네 진짜. 이제 박정남 말만 믿고 씨발 그 의자세비로 들어가는데 갑자기 반대편에서 존나 큰 해골 한 마리 날아와가지고 아! 아! 귀신 귀신 이러면서 들어가니까 이제 민규랑 정남이 개같이 메차쿠샤 뒤지고 씨발 이 개씨 공포가 이제 애들 뒤져서 어떻게 어떻게 하는데 이제 아무도 대답 안 해주고 이제 주홍이만 Q Q 눌러 수민 Q 이러고.
저기요? 훔칠 거 없냐?
어, 찾았다.
오!
어, $280!
별로.
어, 쭈.
진짜 염병.
야, 이거 릴스 봤지? 나 릴스 봤어.
$2,600? Oh my god.
야야, 이거 파손하면은 가격이 점점 떨어져.
아니 씨. 어 뭐야?
<laughs> 씨발.
누가 하나 쳤어.
잘 나와봐, 잘 나와봐.
아, 민규야, 기범아. 아이고, 세상에, 기범아.
아, 나 끼워주세요.
아.
아!
아니 저기요.
야, 기범 일로 와봐. 니 대가리 있다.
어, 박정남 머리다.
거기 아니잖아.
박정남 머리.
지랄, 니 얼굴 개새끼야.
뭐 세금이 1,400원 나오네.
추가로 벌었다고?
오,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일단 도망가.
오!
오!
오.
아, 가져가네.
Time to live, time to live, time to live, time to live.
트럭에 타.
트럭 타!
트럭에 타.
트럭 타! 배들아, 빨리 와! 빨리 와!
와!
지호아, 미안하다.
야, 내 거가!
저가 미안하다.
기범아, 그동안 고마웠다.
안돼, 안 돼요.
저희 봤어요.
대박, 잘가.
자, 레벨 2.
가자.
야, 레벨 올라간다는 거 어려워진다는 거잖아.
Vacation.
우리 여기 싹싹 긁어 먹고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우리 얼마?
Extraction point
9,600원?
자, 출발.
activate.
좀
그래서
아니, 자꾸 쳐 읽지만 말고 해석을 해달라고, 이 미친 토이충 새끼야.
주네. 9,600원 값.
계속 못
아니, 혼자 막, 이거 해석 좀 이러면 이제 1분 뒤에 또.
와, 울린다.
야, 울린다. 야, 정면.
울린다, 울린다.
야, 뭐 지나갔다.
야, 정면이고 뭐고.
야, 이거 못 훔쳐?
야, 뭐 있어? 야, 아, 아이, 씨발. 아, 아!
오!
아, 님들 레전드 2000 PC.
일단 담아, 일단 담아.
정남이 모르게 걸다. 어?
정말 죽었어?
정남이 어디 죽었어?
어?
이래, 씨발.
가보자, 가보자, 잠깐만.
온다!
오!
뭐가 와?
야, Q 눌러, Q!
야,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줘, 문 닫아줘.
문 어떻게 하냐? 너 같이 있어, 그러면.
아, 씨발, 임기범 뒤지는 줄 알았어.
저, 생각,
야, 이거 그냥 클릭하면 안 되는 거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 저기 돈이 남아있어.
그냥 냅둬야 되는 것 같아, 잼마는.
그니까.
저기 아직도 구멍이라고요?
누구냐, 너 어떡해.
정.
뭐,
저거 데리고 오잖아, 씨발.
물리쳐!
아니, 뭐야, 씨발, 이거
아니, 지금.
정.
훔쳐야겠다.
너 언제 죽었어, 정남?
Other player by.
어? 처음에.
어! 아니, 왜 데리고 와, 왜 데리고 와?
아!
조용히 죽는다, 조용히 죽는다, 조용히 죽는다, 조용히 죽는다.
이거 죽은 척해도 맞아, 이거.
안 된다고?
아니, Q 눌러
아, 시간 버티네.
이거 Q 눌러서 공격해, 얘는.
공격하더만.
그냥 건들면 안 돼, 쟤는 그냥.
아니, 이거 공격기가 하나도
그래?
죽는다, 죽는다.
없어! 아!
지금
조용히
<laughs>
좋아해.
맞구나. 셰프 메뉴.
저 뭔데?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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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뻑!
오! 왜 뚫고 오는데?
<laughs> 어?
뭔데? 오씨.
아!
다
야, 초판에 우리 돈 최대한 많이 어, 씨발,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우리? 어, 이거 뭐야?
뭐야? 야, 챙겨, 챙겨. 일단 몰라, 일단 챙겨봐.
이거 박살내는 것 같은데? 아닌가?
이걸 깨는 거라고?
아니야, 이것도 돈이야, 이것도.
Do not open. 열지 말래.
어, 깼다. 어?
어, 열지 말래.
야, 이 개새끼야, 민규를 죽이면 어떡해.
야, 4!
내가
나 이거 내가 먹을래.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하나 쥐고 있어야겠다.
<laughs> 나 이거
아!
<laughs>
개새끼야. 꺼져, 씨발, 내 자리야.
이것은 술탄이요?
아, 개 처웃기네.
이것은 술탄이요?
아!
야.
아!
아, 씨발.
아!
야, 서바이벌 아니야?
아이, 씨발, 말도 안 돼. 진짜야?
몰라, 씨발, 일단 때려.
아, 씨발!
아, 서바이벌 맞네, 씨발.
아, Last man standing이네 이거.
씨발, 이게 뭐야? 아, 뭐야?
아, 라스트. 예.
아, 서바이벌이 맞.
야, King of the loser. 야, loser 중에 킹이래. 씨발, 이거 왜 줘? 필요 없어, 이 개새끼들.
저희 전기 살인마.
<laughs> 김종호 뒤에 같이 가려고 꼬면서 뜬다, 씨.
이게 한 방에 옮겼다고? <laughs>
되겠냐고 씨.
이거 구경할까?
아니,
<laughs> 나 이거
아.
두 개 한 번에 하려고 어떻게?
돈을 벌어갈 자신이 없는데.